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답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그 방문 요양과 관련되어서 설명드렸던 시간에 이어서 방문 요양 팀장님을 하고 계시는 전경영 사회복지사님을 모시고 치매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지난번에 저희가 방문 요양에 대해서 막 얘기하면서 방문 요양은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요양보호사님들이 가서 어떤 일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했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치매 교육을 받으신 요양보호사님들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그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이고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요양보호사 이제 보통 이수를 하고 공단에서 매달 요양보호사 대상으로 한 달에 한 팔십 시간 이상 치매교육을 실시하고 시험도 합격한 자에 한해서 저희가 수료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공단에서 한 달에 한 번 요양보호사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보호사 상대로. 네네. 우리가 이제 대상자들이 보통 오 등급 치매 판정을 받은 오 등급 어르신 대상자를 하는데, 우리가 삼 등급이나 사 등급 어르신들도 치매 판정을 받으신 분에 한해서 보호자들이 인지활동 지원을 요청하는 분들이 좀 꽤 많으세요.
음. 음.
그런 분들도 우리 저 이수하신 분 요양 선생님들이 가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음. 음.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한 집에 방문을 하면 한 세 시간 정도 계시는데, 어, 그러면은 오 등급이거나 혹은 삼, 사 등급 신체적인 문제로 등급을 받으셨지만 치매가 있는 분들 중에서 보호자가 요청하는 경우에 하루에 방문해서 세 시간 서비스를 하는 중에 한, 한 시간 하나요?
네. 네. 인지활동은 반드시 한 시간 인지활동을 하고, 그다음에 산책이나 어르신이 신체적인 활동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네. 어. 음, 그러면 세 시간 방문하는 것 중에 한 시간을 반드시 인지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 인지재활 활동에 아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치매 교육을 받고 시험을 통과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그분들에게 인지재활, 인지훈련 활동을 제공할 수 있는 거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어르신들한테 보통 가면 어르신들마다 좀 다 인지 수준도 다르시고 좋아하시는 것도 다르고 막 노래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학력 수준도 다 다르시고 이런데 어떤 활동들을 뭘 고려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나요?
네, 맞아요. 저희가 보통 인지활동은 수급자 상태에 따라서 다 좀 진행이 틀려질 수가 있는데요.
음,
만약에 이제 글을 모르신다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우리가 그냥 일단 무조건 학습지를 보내지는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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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센터에서 이제 먼저 보호자하고 확인한 후에 저희가 보통 보면 이런 프로그램 제공 계획서를 저희가 예, 세웁니다.
아.
예.
날짜별로 한 달치 이 어르신에게 어떤 프로그램을 할지가 다 계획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모든 어르신들에게 똑같은 게 아니라 이 어르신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맞추어서 제공하는 거군요.
음. 네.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보니까 매일매일 프로그램이 달라요.
음.
그리고 기도문 읽기 있는데 이거 어르신 종교가 좀, 예.
네. 예, 종교가 이제 그 기도문 항상 옛날에 매일 읽으셨다고 하셨길래 뭐 성경책 갖고, 선생님은 뭐 이 종교하고 좀 무관하셨지만 근데 기도문 같이 하고 기도 같이 하고 주기도문 하고 하면 어르신들이 어 뭐 또 뭐 없냐 뭐 이렇게 좀 찾으세요.
어, 어,
그러면 어르신이 이제 예전에 뭐 노래를 좀 좋아하셨다고 하면 같이 노래도 좀 부르시고, 예전에 뭐 <laughs> 저 푸른 초원 위에 노래를 하면 아 그분은 남진이었다라는 걸 해서 선긋기를 하면 어르신들이 찾기도 잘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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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게 또
아, 아, 이게 그러니까 어르신의 평소에 어떤 관심사에 따라서 프로그램이 다 만들어지는 거군요.
그렇죠. 네네네네.
음.
그래서 보면 뭐 이런 그림 도안을 우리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서 그림 도안에서 색칠하기를 하면 어르신들이 너무 재밌어 하시죠.
음. 음. 음, 어. 어. 보통 어르신분들이 인지활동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져가면 좋아하시나요?
맨 처음에는 이거를 내가 왜 하냐고 하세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처음부터는 이제 어려운 것보다는 좀 쉬운 문제로 해서 갖다 주고 나서 어르신들의, 어르신들이 이제 성취감이나 내가 이거를 해낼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을 갖다 보면 삼 년 이상 이 학습을 하는데 너무 잘하세요.
음, 음, 음. 아, 음, 음,
공단에서도 방문해서 보고 이 어르신이 이거를 하셨다고 공단에서도 놀라세요.
음, 어,
그래서 보호자들이 이제 병원에 가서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인지검사도 하세요.
어. 이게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이런 훈련을 하는 게 뭐 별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 이렇게 쉬운 거 뭐 이런 거 해서 무슨 효과가 있겠나 싶지만 계속적으로 선생님들을 통해서 자극이 들어가서 생각하게 하고 집중하게 하고 사고를 계속 다양한 방면으로 자극을 주시면 확실히 어르신들 인지 기능이 좋아지세요.
음.
그래서 꼭 오 등급 치매 어르신이 아니라 하더라도 인지장애 치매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좀 신청하셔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새는 사실 그런 급여의 이득이 없는데도 근데도 선생님들이 이 교육을 지금 되게 많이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예전에는 초창기에 이게 이 치매 교육이 생겼을 때는 일 년에 두 번 정도밖에 교육이 없어서 되게 이게 신청하는 것도 잘 안 되고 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 문제도 있고 그래서 보통 지금 인터넷으로 온라인 교육을 하는데 지금 매달 이 교육을 신청을 하고 있어요.
어, 어. 음.
뭐 그거는 좀 많이 완화된 편이죠.
음. 음, 기회는 더 넓어졌고 비용을 더 받으시는 건 아니지만 치매 인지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가지고 그 자부심으로 이 활동을 하시는 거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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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지금 이제 선생님들도 이제 새롭게 좀 공부하는 부분도 있고, 이 부분에서 이제 뭐 학습지나 또 이제 어르신 상태에 따라 좀 틀리지만 처음에는 이 학습지로 공부하기 전에 인지활동이라는 건 무조건 학습지를 가져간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보통 어르신들이 이제 근데 그때그때 상태에 따라서 막 거부한다고 하면 보통 이제 음식 만들기도 같이 하고, 이제 뭐 싫다 그러면 옷장 정리부터 이제 어르신 같이 하, 하자고 뭐 여름옷, 겨울옷, 뭐 가을옷 이렇게 좀 구분되게 하면 그러면 옷장 정리 깨끗한 거를 보면, 보면 이제 옛날에 내가 입었었던 옷인데 어디 가서 입었던 뭐 옷이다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좀 옛날 기억을 조금 되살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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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호자분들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사실 매번 같은 도구로 하면 좀 지겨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치매고 인지기능이나 기억력이 좀 떨어지셔서 지루해하지 않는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반복 학습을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좀 질리기도 하거든요, 어르신들도. 그래서 좀 새로운 자극, 새로운 방식의 놀이기구 같은 것들을 좀 잘 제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집에서 뭐 옷 정리도 하고 음식 만들기도 하는데 이때 좀 적절한 식재료를 좀 장만을 해두시면 저희가 선생님들이 가셔서 그 식재료를 다듬고 요리하는 것들을 통해서 또 되게 다양한 자극이 가능하다는 거, 그런 부분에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저희가 실제로 치매 교육을 받으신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집에서 이렇게 인지활동을 하시는 게 꽤 전문적인 영역이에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색연필로 하고 줄긋기 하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의 자극을 통해서 실제 어르신들 인지가 개선되는 경우들을 저희가 정말 많이 경험을 하기 때문에 오 등급인 어르신들은 뭐 아주 기본적으로 이건 그냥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지만 삼, 사 등급 어르신들 중에서도 치매가 좀 아직 경도이신 경우에는 치매, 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인지훈련이나 재활을 좀 받으시면 어르신들의 잔존 기능을 유지하거나 혹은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답 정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